안녕하세요. 어, 일산 서구 일산동 일산역 한 육 분 칠 분 거리에 있는 동양메이지 아파트 가보겠습니다. 앞으로 일산역 역할이 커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산역 주변도 우리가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동양메이지 아파트가 이곳에 있죠. 단지 앞쪽으로 한매초등학교가 있고 뒤쪽으로는 일산 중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일산역까지 한 오, 육 분 거리 가시면 됩니다. 일산역이 현재는 어, 중앙경의선과 서해선이 환승을 해서 더블 역세권이죠. 어, 훗날에 또 인천 이 호선이 여기를 지나간다라고 그러면 트리플 역세권으로 이 주변에 많은 그 영향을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이천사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구백오십사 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구백육십 대, 세대당 일 점 영일 대, 용적률은 이백구십이 퍼센트 적용이 됐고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이 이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어, 이 화장실이 두 개의 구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선호도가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사입니다. 아, 지금 여기 보시면 이십일 년도 정점을 찍고 이십일 년도 삼 분기부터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이십이 년도에는 바닥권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상승을 해서 삼억 중후반대까지 상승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구 년도에 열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이억 육천오백, 최저가가 이억 삼천오백에 됐고요. 이십 년도 스물세 개 거래가 되면서 삼억 오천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저가는 이억 사천칠백. 이십일 년도 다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구백까지 됐고요. 최저가는 삼억 칠천에 됐고 이십이 년도 일곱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사억 사천오백, 최저가가 삼억까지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십삼 년도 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오천, 최저가가 삼억 삼천. 이십사 년도 일곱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칠천칠백, 최저가가 삼억 사천오백에 됐고요. 이십오 년도 아직 거래가 없고 현재 매물가는 삼억 삼천, 전세는 이억 천입니다. 아, 여기는 보시면 어, 이십 년도 최고가가 삼억 오천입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 삼억 삼천, 이십 년도 가격보다도 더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는데요. 아, 여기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십 년도 삼 분기부터 가, 가격이 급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 이 현재 이 삼억 삼천과 삼억 오천 요 기준을 잘 보시면서 어, 매입에 나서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삼억 삼천이라고 그러면 이러한 것도 매입 시점으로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칠입니다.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정점을 찍고 이십이 년도 이, 삼 분기부터 거래량이 툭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현재, 아, 사억 중후반대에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십구 년도에 서른아홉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이천오백, 최저가가 이억 삼천팔백, 이십 년도 육십칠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천오백, 최저가가 이억 팔천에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 스물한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이천, 최저가가 사억 이천, 이십이 년도 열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사천칠백, 최저가가 사억 사천, 이십삼 년도 스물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사천오백, 최저가가 삼억 삼천에 됐습니다. 이십사 년도 어, 스물다섯 개 거래가 됐네요. 거래가 많이 됐네요. 이십사 년도에도 최고가가 사억 팔천, 최저가는 직거래로 삼억 팔천에 됐고요. 이십오 년도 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오천팔백, 최저가가 사억 오백에 됐습니다. 현재 매물가 사억 삼천이네요. 어, 이 사억 삼천이라 그러면 매 시점으로 보셔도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아파트들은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시는데 이 동양메이저 같은 경우는, 어, 재개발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 동과 거리가 상당히 그 좁습니다. 그래서, 어, 내 집 마련할 때는 일조량을 필히 잘, 어, 관심 깊게 보시고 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동양메이저 아파트를 둘러봤고요. 앞으로 일산역 주변 관심을 가지고, 어, 지켜보셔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